네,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해주실 파트너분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짠. 짠. 저는 금손을 들고 왔습니다. 오. 저는 포항시 자원봉사센터에서 온 유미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안녕. 오, 반갑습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네. 요새 저희 코로나19 때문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계실 거라 생각되는데 혹시 어떠십니까? 어, 힘들어요. 뭐가 가장 많이 힘드세요? 어때요? 좀 살이 빠져 보이지 않나요? 어, 어쩐지 조금 많이 헬쑥해 보이십니다. 아, 그죠? 아, 네, 네. 아... 어떤 부분 때문에 이렇게 살이 많이 빠지셨습니까? 어, 요즘에 네. 봉사를 너무 못한다고 문의 전화가 음... 많이 와요. 네네네. 봉사는 하고 싶다. 네. 근데 할수 있는 방법이 없다. 라고 어, 얘기를 많이 하셔서 그렇죠. 네. 저희가. 머리를 싸맨다고 네. 고민도 많이 하고 네. 그렇게 하다 보니까 피부는 별로 안 좋아지고 살은 빠지고 하... 저도 지금 요새 고민이 많아가지고 머리가 다 빠졌어요 아 어떻게 제 머리를 몇개라어 아버지 좀 어디, 몇 더. <laughs> 단순히 이게 만들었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네. 그리고 나누어 졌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고 네. 근데 내가 한 것을 타인에게 베푸는 거 네. 그리고 그들에게 네. 즐거움을 줄 수도 있고 그리고 또 하나는 그들과 함께 할수 있는 공유의 공간을 만들어 줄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안부를 물을 수 있다라는 거에서는 가장 좋은 네. 저희 자원봉사 꺼리가 네. 아닐까 싶습니다. 자, 첫 번째 시작입니다. 네. 기둥을 가지고 있죠. 네. 자, 그리고 이 각각의 매듭이 네. 이렇게 다 줄이 틀린데 어떻게 하느냐. 네. 가운데로 딱 똑같이 만드세요. 잠깐만요. 네, 똑같이. 어, 네, 네, 네. 똑같이 만들고 네. 기둥을 잡고 네. 바 위에서. 네. 기둥, 네. 위에서. 그리고 이한 바퀴를 돌리세요. 네. 돌리고. 돌리고. 안으로 끈을 넣어버리세요 이 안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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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넣으면 네. 됩니다 오 쉽네 네 그죠 이렇게 하면 묶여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그렇죠 맞아. 그렇죠 오, 오, 오. 오케이, 자 오케이. 이것을 8개 전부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자 보시죠 1제 머리카락 생긴 것처럼 전부 다 8개 매듭을 전부 다 지어봤습니다 네 정확하게 보시면 이렇게 위에 아까 선생님이 말씀해 주신 대로 같은 방향으로 맞나요? 맞습니다. 아, 네. 다 되었습니다. 네, 그럼 선생님 요 다음에는 이제 어떻게 진행됩니까? <laughs> 이렇게 네가 닥을 네. 전부 다 구분하고서 자, 이제 첫 번째로 시작을 할게요. 네. 자, 우리 사자를 만들 겁니다. 첫 번째. 예, 그렇죠. 네. 4 4첫 번째 줄을 사 달러. 이렇게. 아 아. 아. 아, U 모양 네. 사달라. 그리고 여기 끝에 있는 네 번째 줄을 올리세요. 사달라, 사달라, 사라 모양 위로 올리 네, 자 올리시고 나서 어떻게 하느냐? 네. 얘들 둘을 들고, 들고, 요두 개를 들고. 네, 그러면 여기 구멍이 있죠. 네, 이 사이로 넣으세요. 어. 그러면 매듭이 묶어집니다. 아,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처음에 숫자 4를 해라고 했었죠? 네. 두 번째는 반대로 4가 들어갈 거예요. 아, 네, 네, 네. 자, 그러면 다시 4. 네. 그럼 잠깐만요. 네. 이렇게 반대로. 4. 네. 그리고 마지막에 그리고. 있는 네 번째 줄은 올리시고요. 그리고 이 마지막 걸 위로 올리고. 네. 네. 그리고 두줄 밑으로 들어가서. 두줄 밑으로 들어가서. 안으로, 구멍 안으로 넣어서 네. 이렇게 묶으면 또. 만들어집니다. 아... 그럼 우리 또 한번 해볼까요? 네, 해보겠습니다. 네. <laughs> 우리는 아까 전에는 올렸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죠? 올렸 으니까 이번 내려야 되나요? 그렇죠. 오 이제는 내려야 됩니다. 오케이. 아저, 아까 전에 네. 우리가 두 개씩 올렸으니까 이번에는 두 개씩 다시 네. 내려 보겠습니다. 어, 내리고요. 네. 네. 그리고 또. 내렸으니까 이제 또네 개씩 나눠 보세요. 네네개네 네, 네 네. 나눴습니다. 나눴죠. 네자 여기에서 또 사자를 만들어서 네. 매듭을 지어 보세요. 사자로요? 네 지금 첫 번째 매듭 있죠? 그 매듭 앞으로해서 네. 똑같이 평행이 되게끔 만들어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네. 다음 단계로 넘어갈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지금부터는 식물을 네. 이제 잡아야 돼요. 이것을 여기 끝 부분에다가 여기 첫 번째 끝에 있죠 꼭지점이라고 네. 보시면 돼요. 얘다가 얹어놔주시고 네. 얘를 이제 이쁘장하게 아기를 감싸듯이 감쌀 거예요. 아. 자맨 끝에 두 줄을 잡아주세요. 네. 그리고 얘들 둘을 잡으세요. 아. 그리고 이 네. 식물 근처까지 다 오셔서 얘를 잡는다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얘가 떨어지면 안 되니까. 네. 자, 여기 어느 정도 얘를 잡을 수 있는 공간까지만 하고, 식물이 다치면 안 되니까 살짝 뺄게요, 우리가. 네. 네. 살짝 빼놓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두 번째 줄이 사의 네. 세모 부분이 될 거예요. 요러, 요러, 그렇죠. 예. 오케이. 올려주시고, 네. 그 다음에 여기 끝에 있는 한줄 있죠? 이게 밑으로 내려가서. 네. 자, 근데 이거 딸랑 하나만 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떨어질 확률이 높겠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하나 더 매듭을 잡도록 네. 할게요. 여기 에 층을 층을 거리는 실 중에 네. 가장 긴실두 개를 잡으세요. 긴 실이요? 네. 네 잡았어요. 긴실두 개를 잡으시고서요, 네. 양쪽 끝으로 보내시고 네. 앞으로 교차해서 묶어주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 이걸 좀 눕혀서? 음, 그럴까요? 해볼까요? <laughs> <laughs> 여기에 남은 네. 작은 실이 있습니다. 이 짧은 실로 해서 이제 양쪽 끝을 묶을게요. 아 아까 남아 있었던 하나? 네, 맞아요. 네. 이걸로 선생님 그러면 요것도 네. 약간 끝에가 풀릴 수 있으니까 묶어서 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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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란 따라라란따 만들었습니다 란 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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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란따 만들어 보기를 이렇게 해봤습니다. 정말 만들어서 지면 너무 기분이 좋았는데요. 선생님, 어떠셨어요? 좀 얘기 한번 해주세요. 어, 어 이거를 혼자서 만들었을 때는 참 따분하다라는 느낌이 있었는데, 네. 그래도 우리 오늘 MC님이랑 네. 같이 만들고 해서 기분도 좋았고요. 오. 그리고 이게 이제는 우리 가정에서 네. 혹은 친구들이랑도 같이 네. 만들다 보면은 더 기분이 좋을 것 같고, 오. 그리고 벌써 만들면서 공기정화가 된것 같아서 <laughs> 더 행복한 것 같습니다. 네. 아, 이게 공기정화 되듯이 우리 마음도 같이 정화되는 기분이에요. 여러분 이거 저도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할수 있고요. 그 누구나 다할수 있는 거 그렇죠. 맞죠? 야 너도 할수 있어. 여러분 지금까지 Hands on 손은 예술이다.